네, 안녕하세요. 랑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GM네트워크 에드작을 하는 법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요건 지금 시즌 2를 하고 있어요. 시즌 2를 이제 하고 있는데 기존에 시즌 1을 하신 분들도 아직 ad를 못 받아가지고 아직 TGE를 하지 않았어요. TGE는 이제 token generation 이벤트인데 아직 TGE를 하지 않아서 지금 시즌 1을 계속 해왔던 분들에 비해서 지금 시작했을 때 조금 불리할 수가 있어요. 대신 요거는 이제 돈이 따로 들지 않고 혹시 시즌 1을 하셨던 분들도 중간에 하다가 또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테니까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GM 네트워크는 요거는 이제 여러 가지 AIoT를 이제 지향을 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사물 인터넷과 AI를 결합해서 네트워크를 만든다고 하는데, 우선 이제 저희 영상 밑에 있는 링크를 타고 오시면 요런 페이지가 뜨실 거예요. 여기 들어오셔서 커넥트 월렛을 해주겠습니다. 자, 컨펌을 해주시고 그러면 여기 이제 미션이 있어요. 여기 미션에 와서 요건 이제 시즌 2에 대한 설명 그런 거를 이제 해주는 거예요. 이제 저희가 이제 해야 될 거는 자, 여기 데일리 체크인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매일마다 들어와서 해주는 거고 그 일수가 쌓일수록 점점 높은 점수를 주는 거예요. 요거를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디스코드 engagement, 요것도 이제 매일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이제 go를 누르셔서 자, 여기 이제 컴플리트를 하고 verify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게 가끔 좀 어려운 애가 걸려가지고 사람인데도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하시고 GM, GN 채널에서 이거를 해달라고 하네요. 근데 요게 가끔 보면은 그냥 이제 사실 안 해도 그냥 go 누르고 클레임 리워드 하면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팔로우 이제 GM 요거 이제 트위터를 팔로우를 하라는 건데 여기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커넥트를 해주세요.
요게 이제 초보자분들한테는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차근차근 순서대로 진행을 하는데, 좀 에드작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이거 하나하나 이제 설명 없이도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요거를 커넥트를 해주세요. 커넥트를 해주시고 지금 잠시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트위터 요게 전반적으로 조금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트위터 API가. 여기 이제 트위터를 연결을 하시면은 제가 설명으로 해드릴게요. 자, 트위터 연결을 이제 하시면은 지금 lag 때문에 계속 돌아가고만 있는데, 트위터를 이제 연결을 하시면은 커넥트를 하시면은 여기 이제 팔로우 버튼과 verify 버튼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팔로우 버튼 누르시면 거기 이제 트위터에서 바로 팔로우를 하실 수 있는 창으로 가게 되고, 팔로우를 누르신 다음에 verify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거를 이제 하시고 넘어오셔서 여기 claim reward 요거를 누르시면 네, 포인트가 쌓이게 돼요. 포인트가 쌓이게 되고, 이제 마찬가지로 텔레그램 연결하는 것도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요거를 하시면 되고, 자, follow GM 네트워크 on Medium, 미디엄에서 이제 팔로우 하라고 하는데 미디엄 이제 없으신 분들도 이제 많으실 거예요. 이제 있으시면은 이제 팔로우 하시고, 없으셔도 네, 이렇게 하면 되긴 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유튜브에서 팔로우를 하라. 자, 유튜브를 이제 또 연결을 해가지고 팔로우를 한 다음에 verify를 하시면 되고, 이제 트위터 마찬가지 트위터. 그리고 부스트 디스코드 서버, 이건 이제 디스코드를 유료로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부스트를 하시는 거고, 이제 요거 choose your favorite cyber 요것도 go를 가셔서 그냥 요거를 하시면 돼요. 저희가 이제 choose를 할 게 없기 때문에. 그리고 요것도 이제 한번 누르고 이렇게 이제 GM 네트워크에서 대해서 더 알아봐라 가서 이제 좀 읽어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요것도 프로모터가 되라. 요것도 이제 아까처럼 이제 X 트위터를 이제 연동을 하시면 누르시면은 이제 인용을 해가지고 글 쓰는 게 바로 보일 거예요. 그거를 이제 하시고 verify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퀴즈를 이제 풀어보시면 돼요. 퀴즈 정답은 제가 이제 거기 유튜브 영상 아래에 설명에 이제 적어 놓을게요. 요거는 이제 한 번 틀리면은 두 번을 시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확히 한 번만에 통과를 해주셔야 돼요. 이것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정답을 고르시는 건데 지금 트위터 연동이 안 돼가지고 저건 이제 트위터 상관이 없는 건데 트위터 연동을 이제 안 된다고 퀴즈를 풀 수가 없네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요거는 이 4개는 구매를 해야 돼요. 그래서 돈을 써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부담스러운 분들이 계실 거라 여기 GM 런치패드에 구경을 해라. 요거 끝. 이 4개를 빼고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docs를 읽어라. Docs 한번 읽고 끝. 그 다음에 이제 white paper를 읽어라. 요렇게 하고 끝. 네, 요렇게 해주시고, 네, 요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 요건 트위터가 이제 지금 연결이 안 돼가지고 보여드리지를 못하는데, 네. 아, 요것도 있다. 이제 GM어 롤을 이제 디스코드에서 얻으라는 건데, 아까 저 이제 디스코드 가서 캡처를 풀었잖아요. 그러면 GMO role을 바로 줘요. 캡처를 풀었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go를 한번 누르셔야 돼요. 여기서도 이제 디스코드를 연결을 해가지고, 자, 디스코드는 연결이, 디스코드도 지금 연결이 잘 안 되는, 아, 됐다, 됐다. 이제 조인을 이제 아까 했기 때문에 조인을 이제 아까 보시고 안 하셨으면 조인을 누르시면 되고, 아까 저는 조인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verify만 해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자, 요렇게 하면은 일단 아래 퀘스트는 이제 시즌 동안은 다시 하실 수는 없고 다음 시즌 넘어가시면 아마 다시 열릴 거예요. 이제 매일매일 와서 할 수 있는 거는 여기 daily check-in 그리고 디스코드 engagement 요렇게 두 개는 매일 와서 체크를 해주시면 점수를 얻는데 좋으실 거예요. 네. 시즌 1을 이제 시작하셨던 분들에 비해서 불리하기는 하지만, 그리고 이제 시즌 1을 이제 조금 하시다가 또 중간에 드랍하시는 분들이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시즌 2가 지금 한 달이나 남았어요. 그래서 한 달 동안 이거 꾸준히 하시면은 그래도 시즌 1을 하다가 마신 분보다 점수가 높을 수도 있으니까, 네, 꾸준히 해보시는 것도 돈이 들지 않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영상 봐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네, 가능하시면 저희 텔레그램 공지방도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